날마다 한 움큼씩 빠지는 내 머리카락 어떠신가요? 고민이시죠? 약도 먹고 있는데 또 두피관리 센터에 가서 관리도 받고 있는데, 자, 먼저 이거부터 챙겨 드셔야 됩니다. 에스트로겐이 풍부한 너무 가격이 싼 이것 드세요. 바로 입니다. 그리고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드시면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탈모는 남성만의 고민이 아닙니다. 샤워할 때마다 한 움큼씩 빠지는 머리카락을 쳐다보며 한숨을 쉬는 여성이 허다합니다. 남성 탈모는 나이가 들면서 이마 옆부터 M자형으로 진행되어 연륜과 중후함으로 보이기도 하지만, 여성 탈모는 연령에 상관없이 머리 전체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외관상 스트레스가 더 큽니다. 지난해 탈모로 병원에서 치료받은 여성의 수는 남성과 비슷했다는 통계가 있어요. 그러나 병원에서 치료받는 여성은 빙산의 일각입니다. 왜 그럴까요? 머리카락이 빠지는 여성은 대부분 건강보험 혜택이 없는 값비싼 두피관리 프로그램이나 탈모 방지 제품, 객관적으로 검증받지 않은 두피 센터 등을 찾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상당수 여성은 온갖 탈모 관리를 받고도 뚜렷한 효과를 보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여성 탈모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남성 탈모처럼 유전성인데 탈모 원인을 착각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지 않기 때문이고, 이 밖에 잘못된 모발 관리 습관 때문에 생기지 않아도 될 탈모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탈모 과정은 남녀가 똑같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이라는 남성 호르몬과 모낭에 있는 오알파 환원 효소라는 특수한 효소의 상호작용 때문입니다. 여성도 체내에서 남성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 효소는 두피에 도달한 남성 호르몬을 다른 형태로 변형시킵니다. 변형된 남성 호르몬, 즉 디에이치티는 모낭에서 머리카락을 탈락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탈모 유전성이 있으면 이 효소의 활동성이 매우 강해 남성 호르몬이 변형되는 양이 훨씬 많고 따라서 탈모가 나타난다고 이미 의학계에서는 밝혔고 얘기들을 하지요. 다행히 아버지가 완전히 대머리라고 해서 딸도 완전한 대머리가 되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여성은 남성에 비해 남성 호르몬 분비량이 십분의 일 정도에 불과하므로 완전 탈모 수준까지 머리카락이 빠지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전성 탈모 여성은 이십 대에서 삼십 대의 이른 나이라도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근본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자, 여기서 잠깐, 여성도 탈모 치료가 남성과 똑같다? 아닙니다. 치료법은 남성과 달라요. 남성 탈모에는 바르는 약물인 미녹시딜과 먹는 약인 프로페시아, 아보다트 등 약들을 모두 씁니다. 하지만 여성들은 주로 젊은 여성분들은 바르는 약인 미녹시딜만 써야 합니다. 임신했을 때 프로페시아를 먹으면 태아가 남자아이일 경우 성기 기형이 생길 확률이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약을 만져도 피부로 흡수되어서 똑같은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조심해야 한다고 합니다. 미녹시딜은 남성보다 농도가 아주 낮은 제품을 하루 한 번 정도, 많으면 두 번 정도 머리에 바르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를 다 낳았거나 폐경기 이후인 여성분들은 전문 탈모약을 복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탈모약에 관련된 부분은 꼭 병원에 가셔서 전문 상담을 통해 적절한 치료를 해주시고요. 탈모약에 관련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성분들, 특히 갱년기를 맞이하신 여성분들은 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여자아이는 예뻐 보이라고 어떠세요? 부모가 머리카락을 뒤로 세게 잡아당겨 묶거나 핀을 꽂아주기도 하죠. 그러나 이런 행동, 이런 머리를 오래 하면 빠질 시기가 아닌 머리카락이 자주 빠져서 나중에는 아예 모발이 생성되지 않는 견인성 탈모로 이어집니다. 성인 여성이 습관적으로 머리카락을 손가락으로 돌돌 말아 뽑거나 머리를 정수리 쪽으로 잡아당겨서 돌돌 묶는 일명 똥머리라고 하죠. 최근 유행인데 역시 견인성 탈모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런 행동 하시면 안 됩니다. 탈모 증상이 있으면 머리를 기르지 마세요. 왜냐하면 머리카락이 길면 물리적으로 당기는 힘을 더 많이 받아서 머리카락이 더 잘 빠질 수 있습니다. 여성은 남성보다 머리카락이 얇아 잘 엉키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길면 빗질할 때 힘을 더 많이 받게 됩니다. 또한 머리가 길면 부피감이 더 커서 같은 개수의 머리카락이 빠져도 더 많이 빠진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머리를 감은 뒤에 완전히 말리기도 쉽지 않은데 남은 습기가 두피의 염증을 유발해서 탈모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탈모에 두피염증이 대단히 큰 악영향을 줄 수 있어요. 이 밖에 다른 원인으로 생기는 여성 탈모들이 있어요. 한번 볼까요? 첫 번째, 다이어트입니다. 가장 흔한 원인이죠. 하루에 자라는 모발의 총 길이는 삼십 미터쯤 된다고 하네요. 모발은 그만큼 영양분 소모가 많은데 다이어트를 하면 영양 공급이 부족해져 머리가 빠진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뭘까요? 바로 염색과 파마입니다. 모발에 상처를 내거나 모낭에 염증을 일으켜 탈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처나 염증을 잘 치료하면 모발도 정상 생장 주기로 돌아옵니다. 세 번째, 출산 후 탈모입니다. 여성의 몸은 출산 시 아이를 낳는데 힘을 집중하기 위해 출산과 상관없는 두피의 모낭 쪽으로 혈액과 영양 성분을 덜 보낸다고 합니다. 따라서 출산 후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동안 머리가 많이 빠집니다. 하지만 그 기간이 지나면 튼튼한 새로운 모발이 나기 시작해서 대부분 원상 회복된다고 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여성은 특정한 질환이 있으면 탈모가 생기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난소에 종양이 있거나 부신 기능에 이상이 생기면 남성 호르몬이 과도하게 만들어져서 탈모가 진행됩니다. 또 철분 부족이나 갑상선 기능 항진증도 남성 호르몬과 여성 호르몬의 불균형을 일으켜 탈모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이십 대, 삼십 대 탈모 환자도 지속적으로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탈모 중에서도 원형 탈모는 과도한 스트레스, 극심한 다이어트로 인한 영양 부족, 과로 등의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듯 탈모가 생기는 원인은 참 많습니다. 예방이 중요하지요. 그런데 원인이 많으니까 어떨 때는 뭐 때문에 된 건지도 모를 때가 있습니다. 오늘은 예방과 함께 탈모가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탈모에 좋은 음식 탑 파이브, 탈모에 좋은 대표적인 음식 다섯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진료는, 진료는 반드시 병원에 가셔서 하시고 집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걸 하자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탈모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 중에서 할 수 있는, 실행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셔서 꼭 해보세요. 어떤 게 있을까요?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탈모에 좋은 음식 첫 번째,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모발의 주요 구성 성분 중 하나이기 때문에 체내에 단백질이 부족하면 모발이 약해질 수 있어요. 따라서 단백질이 풍부히 함유된 음식을 습관적으로 섭취해주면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특히 콩은 혈당 지수가 낮고 필수 지방산인 이소플라본 성분이 풍부히 들어있어 탈모에 좋은 음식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더불어 발모 효과가 있는 안토시아닌 성분은 검은콩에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검은콩 섭취를 자주 해주면 좋아요. 탈모에 좋은 음식 두 번째, 철분입니다. 철분은 모발의 성장을 촉진하고 탈모를 예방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철분이 신체의 산소를 옮기는 역할을 하는 헤모글로빈을 만들고, 이는 두피의 혈액 흐름을 원활하게 해서 머리카락을 자극하고 성장시켜주기 때문입니다. 철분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은 뭐가 있을까요? 바로바로 시금치, 견과류, 케일, 달걀 등이 있습니다. 특히 전문가들은 달걀을 모발 건강을 위한 최고의 음식으로 꼽고 있다고 하는데, 달걀에는 셀레늄, 아연 등 모발 건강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히 들어있습니다. 자, 탈모에 좋은 음식 세 번째, 오메가쓰리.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두피와 모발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오메가쓰리는 기름진 생선에 주로 들어있는데 참치, 고등어, 연어, 청어 등을 충분히 섭취해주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또한 지방이 많은 생선이 공급하는 단백질, 셀레늄, 비타민 비 등도 건강한 모발 촉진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탈모에 좋은 음식 네 번째, 미역과 다시마 같은 해조류. 해조류들은 모발 영양 성분인 요오드, 철, 칼슘 등이 풍부해서 모발의 성장을 돕고 탈모를 예방해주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특히 요오드는 모발 발육을 촉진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이기 때문에 요오드가 체내에 부족해지면 갑상선 호르몬이 부족해져서 모발의 성장이 지체되어 탈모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시마에 풍부히 들어있는 비타민 A, 비타민 D, 비타민 E 성분도 모발 재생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다음 탈모에 좋은 음식 다섯 번째, 당근, 고구마, 시금치입니다. 이 채소들에는 비타민 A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두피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고, 이는 체내에 흡수된 후 비타민 A로 전환됩니다. 비타민 A는 수분 공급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두피가 건조해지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또한 비타민 C, 비타민 C는 콜라겐 생성을 도와서 모발의 탄력을 유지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따라서 오렌지, 딸기, 브로콜리 등의 과일과 채소를 통해 비타민 C를 충분히 섭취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에 하나를 더 추가한다면 바로바로 칡입니다. 칡! 칡이 여성들의 탈모에 아주 도움이 됩니다. 칡 속에는 바로 에스트로겐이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벌써 애용하시는데, 현명한 여성분들, 특히 폐경이신 분들이 칡즙이나 칡차로 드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칡 속에 들어있는 에스트로겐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으로 혈액순환도 잘 되고 모낭도 건강하게 만들어서 모발을 굵고 튼튼하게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콜라겐 합성에도 도움이 되고 두피열을 잡아주기도 한다니까 꼭 여러분들 드셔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나 모든 음식이 그런 것처럼 너무 많이 드시진 말고 적당하게 드세요. 그리고 몸이 차가우신 분들은 자기 몸 상태를 잘 체크하시면서 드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칡은 차갑게 하는 음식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탈모에 좋은 음식이었고요. 지금부터는 탈모에 나쁜 영향을 주는 음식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탈모에 나쁜 음식은 동물성 지방과 같은 기름진 음식입니다. 동물성 지방을 많이 섭취하면 피지 분비량이 늘어나 모근의 정상적인 작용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패스트푸드, 튀김류, 과자 등은 고지방, 고칼로리 음식이기 때문에 가급적으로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알코올과 카페인 과다 섭취는 두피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술은 두피의 혈액순환을 저해하고 카페인은 두피를 건조하게 하고 모발의 성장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탈모 관련으로 맥주 효모가 좋다고 해서 많이들 사드시죠. 그런데 맥주 효모는 단백질 합성에 영향을 주는 비타민 B 계열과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모근을 건강하게 유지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효과가 있는 건 맞는데 이걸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바로 맥주입니다. 이에 따라 맥주를 많이 마시면 될 것이라는 생각을 하세요. 오해입니다. 잘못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우리가 마시는 맥주 안에는 맥주 효모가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영양제 형태로 섭취해야 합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바로 설탕, 흰쌀밥, 흰 밀가루. 체내 인슐린 호르몬을 증가시키는 설탕, 흰 밀가루, 백미 등의 탄수화물 또한 모발 건강에 도움되지 않는 음식입니다. 인슐린은 몸에 들어온 포도당을 지방으로 축적시켜 모근의 정상적인 작용을 방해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가급적으로 비정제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탈모와 관련해서 추가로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